저녁은 다이어트 할 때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 하나하나씩 먹다 보면은 어느새 배가 불러. 음, 맛있습니다. 밀가루가 없는 샌드위치. 볶음 캐슈넛. 안녕하세요, 매그제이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다이어트 식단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아무래도 제가 하는 일이 피팅 모델이다 보니까 되게 수시로 자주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그때마다 세끼를 어떻게 챙겨 먹는지 오늘 한번 같이 보실까요? 가시죠! 아침은 가볍게 샐러드로 먹겠습니다. 양상추랑 과일이랑 계란, 그건 계란 삶는 기계예요. 이렇게만 해서 간단하게 아침을 먹을게요. 완성! 음, 맛있습니다. 점심시간! <laughs> 짠! 점심은 밀가루가 없는 샌드위치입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다이어트 메뉴인데 이렇게 시중에 파는, 저 마트에서 사왔거든요. 훈제 닭가슴살? 훈제가 아닌 게 더 좋긴 해요. 이거를 반을 갈랐습니다. 이걸 구워줄게요. 아까 구워놓은 얘를 먼저 올리고 그다음 그 위에 올려줍니다. 음, 계란 후라이. 다이어트를 진짜 열심히 한다. 그럴 때는 치즈도 안 넣고 소스도 그냥 뭐 소금이랑 후추 정도만? 근데 지금은 진짜 다이어트는 아니니까 그냥 보여드리는 거니까. 아무래도 제가 하는 일이 피팅 모델이다 보니까 되게 수시로 자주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후추랑 케첩을 한번 넣어볼게요. 조금 넣고요, 이렇게.
케첩 아니. 아까 닭가슴살, 훈제 닭가슴살 반 남은 거 있죠? 이거를 덮어줍니다. 이게 빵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면 밀가루 없는, 대박이죠? 여기 밀가루가 단 일도 들어가지 않았어요.
와우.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한번 먹어볼까요? 이게 진짜 다이어트 할 때 막 햄버거 땡기고 샌드위치 땡기고 이럴 때 이렇게 해먹으면 진짜 좋아요. 음. 근데 깨끗하게 먹기는 좀 힘든 것 같아. 음. 진짜 맛있다.
원래 이렇게 원시인처럼 먹는 건가요? <laughs> 손 좀 봐.
아, 나 네일아트 했어. 자, 점심까지 끝이 났고요. 마지막으로 저녁. 저녁은 다이어트 할 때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 그래서 정말 간단하게 먹습니다. 저는 이런 견과류 있잖아요. 견과류랑 이렇게 작은 두유, 두유인데 안 달달한 거. 먼저 아몬드, 아몬드 한번 이렇게 따로 제가 덜어 먹어도 좋지만 편의점이나 이런 데 하루 견과? 이런 거 팔잖아요. 하루 견과 이렇게 봉지에. 그걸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이거 뭐예요? 볶음 캐슈넛, 음? 브라질넛, 음. 호두, 호두. 네? 마지막으로 제가 진짜 좋아하는 볶음 렌틸콩, 볶음 렌틸콩 이건데요. 이걸 왜 좋아하냐? 이게 이렇게 작아요, 보면은. 근데 이거를 한 개씩 입에 넣는 거예요. 하나씩. 옛날 밭두렁 느낌. 밭두렁 느낌? 그냥 그 씹는 맛 때문에 한꺼번에 말고 하나하나씩 먹다 보면은 어느새 배가 불러. 이만큼 정도? 이 정도. 이렇게 해서 또 이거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진짜 천천히 먹어요. 티비 보면서 이거 그냥 훌쩍훌쩍 먹고 이거 하나씩 막 입에 하나씩 하나씩 넣다 보면은 배가 불러 있어요. 오늘 이렇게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삼시세끼를 어떻게 챙겨 먹는지 아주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식사용 말고도 간식으로 다이어트 할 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가짜 배고픔을 없애주는 것들 제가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다음 편에. 근데 지금 이거 영상 찍느라고 <laughs> 아침, 점심, 저녁을 한 번에 다 먹어버려서 <laughs> 다이어트 실패.